제가 그 동학년 선생님들한테 개똥 철학을 얘기해 주거든요. 제가 살아보니까 사는데 큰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고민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 해먹고 살지? 에 대한 고민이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살아가지? 라는 고민입니다. 근데 선생은요, 이 큰 두 개의 주제 중에 하나는 일단 안 해도 돼요. 뭐 해먹고 살지에 대한 주제는 이미 고민이 끝난 거예요. 저는요, 금고 이상의 형을 받지 않은 이상은 이 직업을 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직업이죠? 그럼 하나만 남았어요. 어떻게 살지에 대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만 해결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큰 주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선생의 가장 큰 무기와 가장 큰 힘은 그 공부 가르치는 능력이라 이런 게 아니에요. 예, 기간이 굉장히 길다는 거예요. 저 지금 19년 했거든요. 그래서 20년 남았어요. 어마어마하게 남았죠? 그래서 교직을 처음 들어오시는 선생님들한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38년이라고 봅시다. 그걸 4단계로 나눌게요. 일단 처음 10년. 네, 처음 10년. 10년 동안 선생 차승민이 누군가만 알면 돼요. 뭔가 엄청난 성과를 거두거나 아니면 뭐 노력하거나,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10년 동안 배우세요. 10년 동안 보시고요. 10년 동안 실패하세요. 깨지고 실패하고 더디 가도 됩니다. 10년 동안 자기가 어떤 선생님인지만 찾으면 그 10년 성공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10년 남잖아요. 그러면 차승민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하나를 찾으세요. 그 10년 동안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찾아낸 거를 어떻게 검증하느냐? 첫 번째, 일단 내가 좋아해야 돼요. 두 번째, 아이들도 좋아해야 돼요. 네. 세 번째, 그게 교육과정에 맞으면 돼요. 그럼 선생님들은 그 세 번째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세 번째가 제일 쉬워요. 우리 교육과정은요, 범죄가 아닌 거의 모든 것에서는 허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영화 수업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요, 6차 교육과정에서도 영화 수업 할 수 있게끔 교육과정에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 거예요. 그래서 10년 동안 내가 누군지 찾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찾으세요. 그러고 10년 동안 그걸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10년 동안. 그러다 보면 40대가 될 겁니다. 그러면 한 10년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됩니다. 뭘 하든지 그 세 가지 조건에 맞는 것. 나도 좋아하고 아이도 좋아하고 교육과정에 맞으면. 그러면 20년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발현시키는 거예요. 정말 시간이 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저도 아직 30년까지 안 가봤습니다. 그렇지만 30년까지 또 열심히 할 거예요. 지금 하는 것처럼. 그럼 30년이 되고 나면 저는 한번 고민할 거예요. 아, 내가 30년 동안 아이들 열심히 가르쳤고 또 그렇게 살아왔으면 그 다음부터는 옵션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후배 선생님들 절대 조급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수업 때문에 고민하시고 동료쌤 때문에 힘들어하시고 관리자쌤 때문에 어려워하시잖아요. 사실요, 그렇게 학교에서 선생님들한테 많은 역할을 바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있잖아요, 고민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보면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고민, 정말 이거는 정말 치명적인 고민은 100개의 고민 중에 4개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아예 일어나지도 않고요. 아니면 일어나더라도 아주 사소하고요. 예, 또 일어나더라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에 실패하더라도 혹은 어렵더라도 10년 동안은 아이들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을 기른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